노트북 알아보고 계세요? 그렇다면 누가 뭐래도 노트북 시장의 부동의 일 위 제품인 LG그램이 답이겠죠. 수년간 베스트셀러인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램 중에서도 요즘 소비자들에게 엄청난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그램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오십 퍼센트나 역대급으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LG그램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어떻게 하지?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그램 십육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오십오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구만 이천 원과 마지막으로 쿠폰 할인을 역대급인 오십오만 육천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백십구만 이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만 원이 훌쩍 넘는 최고의 그램 노트북을 반값인 단돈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백십구만 원이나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그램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는 어떤 제품일까요? 우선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가 탑재되어 있어 실감나는 게임부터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까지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빠른 화면도 부드럽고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로 되어 있어 사백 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그램이라는 이름답게 얼마나 가벼울지 궁금하시죠? 무려 천백구십구 그램으로 휴대하기에 정말 가벼운 무게입니다. 이렇게 무게는 가볍지만 외장은 항공기와 경주용 자동차에 사용되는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를 사용하여 파손 걱정도 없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LG 간판 노트북인 그램을 역대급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